이 콘텐츠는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호텔은 럭셔리한 키즈풀빌라 호텔입니다. 너무도 사랑스럽고 귀여운 호텔에 대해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언제나 호텔과 모텔만을 위해 연구하고 분석하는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호텔은 유명 인플루언서나 포털 사이트 초록색 창에 호텔명을 검색하시면 후기 극찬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호텔입니다. 프라이빗 하면서도 넓은 공간에 특별한 가족 호텔로 현장에 가신다면 와하는 탄성이 그대로 나오는 키즈 호텔입니다. 건축주의 고심과 연구로 디자인된 호텔은 친환경 가구와 집기류는 기본이며 영, 유아의 안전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온수 수영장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구성된 객실은 십구 실이며 직원 숙소도 완비되어 있으며 조식 공간이 충분히 마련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의 재원을 상세히 알아볼까요? 객실 십구 실에 다섯 개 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주차 공간은 객실당 한 대 이상을 주차할 만큼이 여유있는 자주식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건물이 남향으로 배치하고 있어 밝고 건조하고 건물 관리하기에 너무도 좋습니다. 이 상권은 경남의 대도시에 초인접한 유명 관광지로 호텔 인근의 볼거리와 먹거리 맛집이 즐비하고 도심 속 휴양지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투숙 고객의 정기적인 관리를 통해 재방문율이 육십 퍼센트 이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여러 테마로 구성된 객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필수적인 구성은 거대한 놀이방과 물놀이 하기에 충분하고 풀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유아풀장의 수심을 충분히 고려하여 안전하게 건축되어 있습니다. 이제 코로나의 시대는 끝나고 그동안 억눌러져 있던 소비심리가 폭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소가족으로 구성된 현대시대의 자녀 구성으로 고급스러운 가족 호캉스를 아주 많이 찾고 있지요. 좋은 조건의 대출을 설계해 놓고 있으며 인수가 칠억 내외로 고급 호텔의 건물주가 되실 수 있습니다. 월 매출 최고 일억 이천만 원 이상으로 연평균으로 수익을 분석해 본다면 한 달 사천만 원 이상의 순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습니다. 서울의 유명 호텔 디자이너가 설계하였고 후기가 높은 평을 받고 있는 건축주가 대수선하고 리모델링했습니다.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해드리는 특색 있는 호텔입니다. 이제는 일반 적은 호텔보다는 특별한 경쟁력으로 승부할 수 있는 키즈풀빌라 호텔의 주인공이 되세요.
숙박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설계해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인수가격 일억 이하의 소액 매물부터 백억대의 법인 호텔까지 신속하고 정확하게 중개해드립니다. 숙박업소의 전문 공인중개사에게 궁금증을 해결해보세요. 호텔의 창업부터 리모델링, 매도까지 무료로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니 연락 주십시오. 다양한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